안녕하세요. 철학하는 변호사입니다. 네, 지난 칸트의 영상을 통해 칸트는 이전 시대 서로 대립하고 있던 사상, 즉 합리론과 경험론을 서로 대립이 아닌 보완의 관계로 새롭게 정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순수 이성이란 인간의 관점으로 습득한 경험에 대한 해석이고, 결국 인간은 실천 이성을 통해 도덕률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칸트 철학의 핵심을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칸트 철학도 그 한계점은 있었습니다. 칸트는 순수 이성과 실천 이성이라는 인식적 틀로서 현상을 설명하며 인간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 이상적인 도덕률을 제시했지만, 인간이 실질적으로 매일 삶에서 마주하는 감정, 자유, 불안 등은 그의 철학 체계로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이성과 도덕률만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동시에 감정적인 존재라는 현실에 칸트 이후의 철학자들은 고민한 것입니다. 네, 칸트보다 조금 앞선 시대였던 십육 세기 조선의 성리학에서도 칸트 사상의 이성과 도덕률에 해당하는 인, 의, 예, 지, 그리고 칸트가 미처 다 설명하지 못한 실존의 감정들, 즉 희로애락, 애오욕을 설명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를 퇴계 이황과 고봉 기대승의 사단 칠전 논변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리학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습니다. 칸트 이후 서양 철학 세계는 인간을 단순히 인식의 주체가 아닌 고통하고 선택하고 불안해하는 실존적인 존재로 보았습니다. 즉, 실존하는 인간은 단지 이성적으로 인식하고 도덕적인 선한 행동을 추구하는 존재만이 아닌 실제 삶 속에서 고통하고 그 고통으로 아파하며 불안해하는 불완전한 존재임을 인정한 것이죠. 예를 들면 학창시절 실제 학급 안의 생활은 도덕책에 나오는 완전한 모범적인 협력과 우정으로 서로 돕는 공간이기보다는 현실의 학교는 학급 친구들과 갈등하고 경쟁하며 때로는 고통하며 적대적인 일상 속에 불안해하는 공간에 가깝습니다. 이러한 실존의 삶을 깨달은 칸트 이후의 철학자들은 실존이라는 고통의 현실 가운데 어떤 답을 제시했을까요?
키에르케고르는 실존하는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불안한 현실을 종교와 신앙으로 극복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니체는 고통하는 실존의 삶을 인정했지만 그가 선택한 답안은 키에르케고르와는 정반대로 종교와 신앙을 부정하고 기존 관념을 다 부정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스스로 찾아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우리는 아직도 인간의 실존의 문제에 직면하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칸트 이후 서양 철학의 흐름, 실존주의의 의미와 그 시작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좋은 컨텐츠와 영상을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